그런 게 어딨어. 다 똑같아.
먹을래?
음.
근데
삼각김밥, 김밥, 김이랑 밥만 먹으면 안 돼?
네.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
인사하라고?
형도 해요. 안녕.
어, 잘생겼다. 아야! 후에오가 되게 많아요.
이미 꼈구만 지는지.
여기, 여기, 우리는 왜 일로 온 건가? 흙길 끝나니까 돌길. 어. 지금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클릿에 진흙이 끼었어요.
이거 원래 근데 여기 여기 대나무숲 인증센터만 가면 많이 많이 온 거라서. 요새 요새 어그리 출연 거의 안 하지 않았어?
네, 다음 인증센터가 팔 킬로미터 남았고
어그리 요즘 종주도 잘 안 가고 모임에 참여를 안 해가지고.
모임에 차별을 안 한다니 너 몰아가지 마.
우리가 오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나?
어그리 업힐에 미쳐가지고
오십 킬로미터 정도.
회꽃천은 우스워서 안 가잖아요.
아니 그 초보뻥이니까 안 간 거지.
초보 봉이지만 초보 아닌 사람들 많던데.
종석이 형은 초보가 아닌데 그 형.
클릿 잘못했네.
클릿이 잘못했어. 어. 지금 열한 시고 구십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네. 다음 인증센터는 조금 있으면 나오고 터미널까지 합하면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초코바 두 개랑 칼로리 밸런스랑 슈크림빵이랑 두유랑 커피랑 포카리 스웨트 먹었어요. 그러면 다음 인증센터로 계속 가볼게요.
아까 저 턱 남다가 터진 것 같은데?
또 펑크가 났습니다.
아유, 아우, 씨. 야, 풀어 빨리.
와, 진짜 더럽다.
푸는 건 네가.
아까, 아까 저거 나무 내려오다가 터진 거야? 팡 소리 났어?
아니, 아니 팡소리 난 적 없어요.
아, 이거 또 해야 돼?
아, tubeless 쓰고 자시고 <laughs> 살을 좀 빼 그냥. <laughs> 그러면 돼. 그럼 한 방에 해결이야. 너도 할 수 있어 임마.
아, 저렇게 빼는 게 한쪽만 빼는 거야?
아니, 일단 빼기는 빼야지.
다 빼야 돼?
아니, 안 빼도 되긴 되는데 이게 빼기가 그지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빼면 넣기도 힘들고
튜버 쓰레기인가?
아.
빼기도 힘들고.
맞죠.
같은데?
아까도 그랬는데.
그렇다.
아, 찢어졌네.
아,
오.
찾았다 요놈.
음, 패치 붙이자.
패치 붙일까요, 그냥?
어떻게 찾았어?
뭐야?
오, 오빠야?
패치 이런 걸로 돼요?
아, 본드 있어?
돈도 없어요.
그러면은 의미 없는데.
양심적으로?
아, 내 본트래거 튜브.
내가 이씨 이런 거를 입에 물고 작업을 해야 되겠어.
미안.
네?
형도 형 자전거를 갈고 싶어요. <laughs> 어? 어시 오천성 가, 오천성 사, 오천성.
피렐리 좋대.
튜브를 제달라고 그러네.
<laughs> 아, 어려워.
근데 tubeless도 펑크 나면 안 된다던데.
응, 오천성? 오천, 오천성 줘.
펑크 나면 되는 게 어딨어.
잘 넣어. 또 터진다.
네. 네.
그래, 튜브 딱 맞잖아 지금은. 아, 아까는 아까는 남았단 말이야.
네, 아까 너무 컸었어요. 막 찌그러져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찝혔을 수도 있어 진짜로.
음.
슈트 갖고 와.
두 번째 펑크 씨오투.
나 여기다. 어,
펑크 처리 중. 씨오투를 넣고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
잘 안 들어가요?
공통이 가벼워졌어. 고마워. 경량화.
동영아. 나는 내 몸이 가벼워지고 있다. 힘들어서 씨.
왜 안 들어가지?
좋네, 다이어트 되고. <laughs> 동이는 무거워졌다. 이거 하나 더 넣어야 돼.
아이씨.
<laughs> 펑크난 튜브는 어그리 가방에. <laughs> 아까 거기 공기 넣는 거 있었는데.
지연이 덥지?
어, 진짜 더워.
이거 잡고 있어. 빼주, 빼주면 빼줄게. 이게 칙 소리 나게 돼.
어!
아, 덜 빠졌나 보다, 씨오투.
음. 괜찮아?
남아 있었던 거야? 어,
어.
응.
안, 안, 어, 괜찮아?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어, 나 줘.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아니,
어.
아니, 니, 니 뭐 안 맞았어?
어, 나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눈 안 따가?
응. <laughs> 좀 줄까? 봐봐, 진짜 시원해. 어, 끝났다.
지야.
<laughs> 갑자기 나 또 나 다시 나와.
아니, 남의 거 할 때 눈에 뿌리는구나.
또 다시 나와.
<laughs>
어, 쓸만해.
어, 씨오투 목욕.
어, 괜찮아요, 그거는?
음, 괜찮아.
와, 물 맑다.
댄싱하는 거 아직 못 봤지?
어?
너 댄싱하는 거 너가 아직 못 봤지?
<laughs> 어. 너무 웃겨?
토끼 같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니?
<laughs> 광양 대나무숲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덥다. 아, 잘 안 나왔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어, 자세 너무 좋아! 미쳤어! 에어 가자! 이거지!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아, 그래, 빨리 했어.
<laughs> 트레인 놓쳤어! 아, 씨.
좀만 더, 좀만 더.
아.
브레이크 없어, 브레이크 없대.
아. 트레인을 다시 탈 수 있어요.
앞이 안 보여서 무서워서 살짝 살짝 나갔다 들어오지 말고 이거 이거 먹어봐.
대나무 숲길을 따라갑니다.
동영상이야.
지연이는 에어로, 에어로 탄다. 야, 너무 좋아. 자세 미쳤어.
에어로. 와!
아, 또다시 열차 출발. 가방만 보고 달려라, 가방만 보고 달려라.
여기 국수 뚝방이다, 국수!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고 담양대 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안녕. 오늘 생펑크가 세 번째 났습니다. 펑크가 세 번 나서 걸어가고 있어요. 아, 한참 가야 돼, 여기.
가 봐, 찍혀. 근데 무엇이 있는 것 같은데.
너도.
유리 같죠? 유리.
와.
뭐요? 가시요, 뭐요?
이렇게.
가시가 아니라 거시기 쇠 그 종류 같기도 하고.
아,
어, 이놈을 빼야
아 괜히 튜, 괜히 튜브만 몇 개 날렸네.
아, 저걸. 그래.
그게 이렇게 훑어봐야죠.
그러니까. 음. 아니 그래도 뭐
쓰지가 않네.
독순인가 본데.
점심시간. 담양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쿠키 댄싱. 제 댄싱을 따라하는 중입니다. <laughs> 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종주를 다 못 끝냈는데 까지 안전 귀가하겠습니다.